여러분은 연예짱TV 스타 뉴스룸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박지윤과 최동석이 쌍방 상간 소송에 대해 최근 처음으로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두 스타 모두 그동안 억울해도 아이 때문에 대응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말을 해야 할 것 같다며 불륜이나 부도덕한 일은 한 적이 없다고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결혼 생활이 파경에 이른 원인은 무엇일까요? 누군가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파경에 이른 원인 중 하나로 추정되고 있는 아내 박지윤의 미국 여행. 남사친과 떠난 미국 여행에 최동석은 분노하고 결국 법정에 증거 자료까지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진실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얼마 전 종영한 굿파트너 드라마 지승현은 아내 장나라가 회사에서 남사친과 필요 이상으로 가깝게 지낸다며 사내 불륜을 주장했고, 장나라는 오히려 지승현이 불륜 중이라며 증거를 제출합니다. 바로 이혼 합의를 유리하게 이끌어내기 위해 지승현이 맞불 작전을 선보였던 것인데요. 시청자들은 너무 과한 내용 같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보다 더 충격적인 일이 현실에서 일어났습니다. 최동석과 박지윤이 이혼 소송 중 상대방에 대한 상간 소송을 제기하며 이른바 진흙탕 싸움이 예고되는 가운데 불화의 원인으로 지목된 박지윤의 미국 LA 여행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극심한 갈등을 빚게 된 계기는 지난 2022년 박지윤의 미국 LA 여행 일정이었는데요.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내용에 따르면 당시 10일 가까이 되는 일정의 일부를 남사친 A씨와 소화했다는 것입니다. 최동석은 지난달 30일 상간자 위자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으며 증거 자료로 박지윤의 미국 여행과 관련된 내용을 법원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동석이 제기한 소송이 알려지며 박지윤은 최근 언론 인터뷰를 통해 정말 비열한 짓이고 치가 떨린다라며 직접 입장을 밝혔는데요. 박지윤은 오랜 남사친인 A씨와 미국 여행을 한 부도덕한 아이 엄마가 되어 있다. 당시 출장길에 미국에 살고 있는 오랜 친구를 만나는 걸 최동석도 알고 있었다. 그 친구와 저는 그런 이성관계가 성립될 수 없다는 걸 주변 지인들을 포함해 본인 최동석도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언론의 이를 자극적으로 유포하는 것은 너무 비열하고 치가 떨린다라고 말했습니다. 네티즌들 역시 해외 출장 가서 남사친 만난 게 문제가 되냐며 박지윤을 옹호하는 입장과 아내가 해외에서 다른 이성과 여행하는 걸 이해하는 남편이 누가 있냐며 반대하는 입장 등 서로 다른 의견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한편 연예계에서는 과거 산다라박과 배우 정일우가 친구 사이로 단둘이 해외여행을 다녀왔고 가수 겸 배우 엄정화와 가수 겸 작곡가 정재형, 가수 장우영과 해외여행을 떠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결혼하지 않은 싱글이었기 때문에 별다른 논란은 없었습니다.
반면 배우 김무열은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윤승아의 남사친과 함께 신혼여행을 갔던 경험이 있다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김무열은 프랑스 파리 신혼여행에 셋이 갔다. 윤승아의 남사친으로 만났지만 저랑도 가까워졌다라고 놀라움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쿨한 김무열과 달리 배우 심형탁은 일본인 아내 사야가 남사친과 해외여행을 간다고 말해 헤어질 뻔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남녀 사이에 친구 없습니다.